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사전 예약으로 쉽고 간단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오! 찾았어요! 찾았어! 사전 예약할 수 있는 좌표 오늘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리뷰 오교분 도치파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의 최신 핸드폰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쉽게 사전 예약할 수 있는 좌표가 있다고 해서 이번 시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어렵게 발품 팔면서 오프라인 매장을 방문하지 않아도 되는 온라인으로 간편하고 간단하게 그곳이 어떤 곳인지 지금 영상으로 함께 하시죠. 어떤 사이트냐? 바로 여기! 조선폰팔이 온라인 쇼핑몰인데요. 우선 사이트 소개보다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출시 일정과 간략하게 세부 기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정보들이 오픈되었는데요. 아쉽게도 기존 삼성 갤럭시 노트 시리즈가 단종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존 갤럭시 노트 사용자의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버전의 S펜을 소장할 수 있도록 노트 시리즈 대신 출시한다는 점! 또한 카메라 기능 등 놀라운 점이 있는데요. 카메라 화소가 무려 이억, 이억만 화소로 출시된다는 점이랍니다. 이억만 화소면 도대체 어느 정도의 사진과 어느 정도의 영상이 촬영될 수 있을지 정말 상상이 되지 않는데요. 핸드폰 교체를 고민하는 분들, 그 와중에 카메라 성능에 초점을 두는 분들이라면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조선폰팔이 온라인 사이트가 어떤 사이트인지 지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선폰팔이 사이트는 온라인 사이트 특성상 직접 발로 뛰지 않아도 온라인에서 쉽고 빠르게 비교하며 구매가 가능한 사이트인데요. 온라인 최대 휴대폰 쇼핑몰이라고 조선폰팔이는 소개하고 있더라고요. 전국 어디에서든 휴대폰이나 컴퓨터만 있으면 전 요금제의 지원금을 오픈했기에 누구나 쉽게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다는 점. 박리다매 형식으로 판매를 진행, 최소 마지노선을 유지하며 대량으로 핸드폰을 개통하는 쇼핑몰이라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개는 이 정도 해드렸으니까 조선폰팔이 사이트를 한번 구경해볼까요? 가시죠! 이야! 조선폰팔이 메인 메뉴에 보면 바로 여기 에스 이십이 사전예약 알림 신청 받기가 있네요. 와, 이걸 누르면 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조선폰팔이에서 누구나 빠르게 갤럭시 뉴 신상 get하는 방법, 사전 예약 알림 신청하면 가장 먼저 에스 이십이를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삼십만 원 이상 지원? 우와, 이것까지 이런 정보들도 있네요. 와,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이 론칭 예정 일정이 잡혔다고 합니다. 와, 여기 나와 있죠. 이렇게 조선폰팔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내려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언팩은 이월 십일 목요일 영 시부터 시작하고 사전 예약은 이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이십일일 월요일까지 팔 일간 진행되며 사전 개통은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 사 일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예상 출시일이며 이후 출시일 정보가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이 부분 체크하세요. 조선폰팔이 에스 이십이 사전 예약 고객님들께 무조건 드리는 사은품이 있다고 합니다. 와, 이십 더블유 피디 듀얼 가정용 고속 충전기, 이거 무료로 준답니다. 무조건 무조건 드리는 사은품. 조선폰팔이에서 사전 예약 사은품이 네 개 중 하나를 선택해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갤럭시 워치 사, 닌텐도 스위치, 갤럭시 버즈 투, 현금 할인권까지.
나도 조선폰팔이 이용해서 이번에 핸드폰 구입해서 이번 사은품 중 하나를 선택할까요? 머리 아파. 다 갖고 싶어요.
다른 핸드폰도 아이폰 십삼 프로, 십삼, 와, 이렇게. 와, 신형이 아니더라도 핸드폰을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이트인 건 확실한 것 같네요. 와, 진짜 뭐 다 있네요. 다 있어. 구형부터 신형까지 다 있어요. 플립, 노트 이십, 뭐 대박이네, 대박. 빵원짜리도 있습니다. 와, 통신사도 한번 조선폰팔이 프로모션 비. 와, 월 납부 금액 십삼만 원, 할부금 팔십구만 팔천 원에 구입할 수 있다는. 대박이네요, 이거.
조선폰팔이 사이트를 알아봤는데요. 정말 다양한 기종과 다양한 지원금 등을 체크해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조선폰팔이 사이트로 가보세요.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광고 영상입니다. 다양한 정보들을 접해볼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 저렴하고 다양한 혜택을 누려볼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기종 할인 또한 매달 매주마다 스팟 행사를 한다고 하니 기기 변경이든 통신사 이동이든 전국 최저가로 할인 행사 내용을 받아볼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 시청자분들 모두 건강 챙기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리뷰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빠이. 아직 영상 안 끝났어요. 벌써 끄는 건 아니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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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을 누르시면 구독이 되니까요. 구독을 누르시고 편안하게 최신 리뷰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댓글, 띵동띵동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